사월 십칠일 금요일 새벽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오늘하고 이제 주일 새벽 예배까지 가정에서 드리시고요. 월요일부터는 교회에서 다 모여서 새벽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가정에서 예배 드리시는 분들은 이제 오늘하고 주일까지 영상을 제작해 드릴 계획입니다. 사월 십칠일 금요일 새벽 예배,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이백사십육 장을 부르겠습니다. 이백사십육 장 찬송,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그런 찬송이에요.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무거운 짐 벗어버렸네. 죄 중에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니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그 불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니 나가는 길이 형통하겠네. 그 요단강을 내가 지금 건넌 후에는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내 주린 영원 만나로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 이후로 생명 양식 주와 함께 먹으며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아멘, 아멘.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길이 살 소망을 찬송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복의 근원을 기억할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제육 장 십 절, 신명기 제육 장 십 절 십구 절까지, 신명기 육 장 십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 같이 읽죠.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네 사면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르지 말라. 너희 중에 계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즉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키실까 두려워하노라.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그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겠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니라. 아멘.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들을 향한 최대의 관심은 어떻게 복받고 살게 할 것인가, 그 점이라고 믿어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계명을 지키는 것을, 하나님께서 스스로 정하신 법을 지키는 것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목적보다는 그렇게 함으로 복받을 그릇을 준비하도록 하시는 뜻입니다. 인생의 중요한 것들은요, 주로 하나님께서 거저 주시죠. 복으로 주시지요. 늘 말씀 듣습니다마는 물이나 공기나 따뜻한 햇볕이나 선선한 바람 같은 거 우리가 아무런 대가도 지불하지 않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연장선상에서 그들에게 주시는 가나안 땅도 거저 공짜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었습니다. 그 가나안 성읍, 가나안 집, 생수를 깃는 우물, 그리고 그들 각종 과일, 나무 열매를 맺는 과수원도 다 하나님께서 무료로 그들에게 제공해 주십니다. 그 무료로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을 지키는 방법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잊지 마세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세요. 하나님만 섬기세요. 다른 신을 섬기지 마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축복이 오는 통로는요, 그런 과정에서 우리에게 도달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질투하는 신이래요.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 법도를 어기면 질투하시는 신이 그 통로를 통해서 복을 내려 보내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고 하나님 주신 말씀을 전적으로 믿고 지키고 순종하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의 길이 돼요. 말씀 순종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 순종하고 안 하는 것이 하나님께 무슨 영향이 있겠어요? 우리가 말씀 순종한다고 하나님이 뭐 더 대단해지시고 말씀 불순종한다고 하나님이 더 초라해지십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냥 하나님이세요. 다만 그분의 말씀을 따르고 듣고 지키고 순종하면 그분이 주시는 복이 흘러 우리에게 넘치게 되는 원리였습니다. 이 시대에도 여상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서 우리 인생에게 값없이 거저주시는 하나님의 복이 다른 데로 흘러넘치지 않도록 우리의 삶의 도전에 충만하도록 살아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합시다. 아멘. 아멘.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금요일 열어주시고 첫 시간 주 앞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 예배가 우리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의 통로로 이끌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만 섬기는 삶, 다른 여러 가지 세상에 마음 두지 않는 정결의 마음이 축복의 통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지난날 살면서도 그 절대적인 기준대로 살지 못한 저희들이거든 새날의 사죄의 은총, 용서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 통하여 영혼을 구원하여 주옵시기 원합니다. 선교사님들의 사역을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신동훈, 연홍민, 최홍락, 장석전 선교사님의 사역을 하나님의 강력한 능력의 손길로 이끌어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새 예배당 지어주시는 거 감사합니다. 한마음 되게 도와주세요. 두로왕 히람과 같은 좋은 동역자를 만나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도와주옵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가정경제, 교회재정 기름 부어주세요. 모자람 없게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임세구 위원장님과 더불어 당회원 건축위원들을 성령 충만으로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나라와 민족의 주의 복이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나라의 민족을 지켜 코로나 바이러스 막아주시고 새로 뽑힌 국회의원들에게 지혜명철을 더하시며 모든 위정자들을 은혜롭게 도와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새벽마다 저녁마다 이름 불러 기도하는 모든 환우들에게 하나님의 치료의 은혜를 덧입혀 주시기 원합니다. 특별히 항암 치료 가정인 우리 모든 지체들, 차기자 권사님, 전진홍 집사님 장중에 붙들어 온전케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비옵나니 하나님 아버지, 김희순 권사님을 치료하여 온전하게 도와주옵시기를 원합니다. 정준홍 권사님께도 안정된 치료를 허락하여 주시고 안영배 집사님 장중에 붙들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도와주세요. 문영모 집사님도 잘 치료하시어서 하나님 친히 영광 받아 주옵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 가지 죄를 모두가 간절한 소원을 아버지 앞에 올 때마다 하나님의 신령한 임재가 치료로 나타나 주시옵소서. 이 하루 일상 일과 중에도 가정과 삶의 터전 생업의 자리가 복되게 하여 주시고 금요일 되어서 구역을 돌아보게 하시며 주일이 준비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함께 모여 예배할 날을 앞당겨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